2017년도 닭띠 스타들 한번 파헤쳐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아니, 닭띠가 잘생겼나 봐요.
왜요?
조인성 씨, 강동원 씨, 이동욱 씨 다 닭띠인 거예요.
네. 이동욱.
아우, 요새 이동욱 죽을 것 같아요, 저. 아, 또 이게 아, 저는 도깨비 다들 공유해 막 이러잖아요.
또 겹쳐?
저는 또 그럴 때 저승사자 이동욱.
왜 약간 우리 둘이 이쪽보다는 살짝 비껴가는 그 취향이 있네.
왜 난 공유인데. 아, 저는 이동욱.
물론 공유도 좋죠.
자랑도 맞아.
저는 라이징 스타 살짝 그 예언해 보면 저는 서강준 씨.
아, 눈이 이렇게 화려한 그.
아, 서강준 씨가
눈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93년생 닭띠.
서강준 씨.
박보검 씨도 93년생 닭띠네요?
박보검이죠.
박보검 씨도 닭띠.
유승호도 닭띠, 유승호.
유승호.
야, 닭띠들이 진짜 잘생겼고 똑똑하네.
똑똑하고.
아니, 다 그런 분들을 골라서 그래요.
아니, 유달리 좀 닭띠들이 잘생긴 것 같네요.
그래요?
김태훈 씨 닭띠죠? 봐봐.
맞네.
의문의 일패.
괜찮다.
아니, 무슨 강동원, 조인성, 이동욱 얘기하다 내 얘기를 해요.
급이 딱 맞다.
디스하는 거지, 이게.
부인이 말띠죠. 저 말띠랑 닭띠랑 또 잘 맞아.
말띠야, 용띠예요, 용띠.
용띠랑 닭띠랑 잘 맞아.
그리고
근데 우리 정치계 닭띠, 우리 이준석 씨 닭띠.
닭띠야?
준석이 닭띠지?
소띠라니까요. 뭐 자꾸 이렇게 남의 왜 남의 자기 마음대로.
과거에는 또 어떠한 인물들이 선정이 됐고 어떤 기사들이 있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4년 전 93년으로 타임슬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슬립!
2017년 정유년, 총명함을 상징한다는 붉은 달개 해가 밝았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어져온 닭띠 스타들의 대활약. 24년 전인 닭띠의 해로 타임슬립 해봅시다.
갑자기 친구가 나오니까 당황스럽네요.
맞아요. 태훈 씨 친구죠?
야, 김현철 하면 달의 몰락이죠. 그런데 이 노래가 93년도에 발매했다는 사실. 아직도 많이 불리는 이 노래, 닭띠인 김현철 씨한테는 특별한 해였겠죠?
남자들은 왜 그러죠? 저 다리만 봐요.
이소라가, 맞아, 이소라가 닭띠다.
이소라 씨 닭띠.
맞다, 맞아, 맞아, 맞아. 아.
우리가 맨날 모소라, 가소라 이랬잖아요.
우리의 주말을 편안하게 해줄 남자 주병진 씨를 소개합니다.
뛰어난 말솜씨 덕에 주병진 쇼에 합류하게 된 거죠. 또 2005년에는 KBS 라디오까지 하게 되는데요. 닭띠의 딱인 스타입니다.
1993년도에 이보다 바쁜 이는 없을 겁니다. 바로 배우 박인환 씨. 3사 방송사의 드라마에 전부 출연하다니 정말 부럽습니다. 그의 바람대로 1993년은 폭넓은 연기로 사랑받은 것 같죠? 2017년에도 다방면에서 활약할 닭띠 스타들 아주 칭찬해!
화면에 안 나왔지만 또 그때 24년 전에 그때 또 라이징 스타로 꼽혔던 그 닭띠 스타들이 있는데 누가 있냐면 그때 왜 저는 누가라기보다 그때 그 사람이 왜 꼽혔을까가 더 재밌어요.
누군데?
1993년도에 노사연 씨가 그렇죠.
주병진 쇼 때문에 떴나?
배워봅시다.
배워봅시다.
그것 때문에
그래서
새해 소원이 뭐예요? 다이어트 하려고요. 요때 이제 이걸 노사연 씨한테 마이크가 간 이유가 그거였고 김수철 씨 못다 핀 꽃 한 송이가 요때 또
맞아요. 너무
앨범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나왔던.
맞아.
히트했죠.
그쵸. 그리고 신애라 씨도 또 요때 닭띠로서 네, 라이징 스타였는데 그 바로 1년 뒤 94년도에 사랑을 그대 품 안에.
닭띠야.
맞아.
그쵸, 그쵸. 네, 그랬죠.
되게 상큼했어요, 신혜라 씨.
네. 그러니까 요 닭띠들이 보면 다 이렇게 좀 상큼하네요.
맞아.